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현대차 그룹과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의 실물 시연을 공식적으로 공개했습니다. 그동안 영상으로만 확인하던 아틀라스는 이번 씨이에스에서 실제 현장에서 실제 움직임으로 검증을 마쳤습니다. 이제 더 이상 콘셉트가 아닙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연구 단계를 지나 현실 산업으로 넘어왔다는 걸 시장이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부터 시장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이동합니다. 로봇을 공개한 기업은 이미 알려졌다. 그렇다면 이 로봇을 실제로 움직이게 만든 핵심 기업은 어디냐? 완성 로봇이 아니라 그 안에서 동작을 제어하고 신호를 전달하고 산업 현장과 연결하는 구조의 중심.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의 종목이 드러납니다. 미국 최대 자동화 솔루션 기업 로크웰의 오 년간 육백삼십억 원 규모 공급 계약. 로크웰은 현대차 엔비디아의 납품 중 씨이에스 이후 외국인 매수까지 포착된 기업. 오늘의 주제는 알에스오토메이션입니다. 알에스오토메이션은 국내 산업용 로봇 모션 제어 분야 일 위 기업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회사는 단순한 로봇 관련주가 아닙니다. 로봇이 움직이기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구동부이고 그 구동부의 핵심이 액추에이터입니다. 액추에이터는 하나의 부품이 아니라 여러 요소가 결합된 시스템입니다. 구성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감속기, 서보모터, 드라이브, 엔코더. 이 네 가지가 하나의 세트로 움직이며 로봇의 모든 동작을 만들어냅니다. 시장은 그동안 감속기에만 집중해왔지만 구조를 뜯어보면 비중은 이렇게 나뉩니다. 감속기 약 사십 퍼센트, 서보모터 약 삼십 퍼센트, 드라이브 약 삼십 퍼센트, 즉 서보모터와 드라이브를 합치면은 전체 액추에이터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알에스오토메이션은 이 서보모터와 드라이브 영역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일부 부품만 공급하는 회사가 아니라 서보모터와 드라이브를 직접 설계하고 직접 제조하는 회사라는 점이 알에스오토메이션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알에스오토메이션은 현대차와 엔비디아 양쪽에 모두 연결된 모션 제어 기업입니다. 현대차와 엔비디아는 이미 로봇과 에이아이 분야에서 전략적 동맹을 공식화했고, 엔비디아의 아이사엑 로봇 개발 플랫폼을 중심으로 차세대 휴머노이드와 피지컬 에이아이를 함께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 안에서 알에스 오토메이션의 위치가 굉장히 명확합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현대차 그룹에 직접 납품하고 있고 글로벌 자동화 일 위 기업인 로크웰 오토메이션에도 납품하고 있으며 이 로크웰을 통해 엔비디아 로봇 생태계와도 연결돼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구조를 동시에 갖고 있는 기업은 국내에서 거의 유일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현대차 라인은 보스턴 다이내믹스로 이어지고 엔비디아 라인은 피지컬 에이아이로 확장됩니다. 그리고 이 두 흐름이 만나는 지점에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서 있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자분들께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혹시 저와 함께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어, 사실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건 오늘 뭐 사라 이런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진짜 숨겨진 종목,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종목입니다. 저는 매일 장을 보면서 수많은 종목을 분석하고 그 중에서도 상승 가능성이 큰 히든 종목을 골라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히든 종목은 일반적으로 뉴스에 안 나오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구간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초기 진입이 가능하고 상승폭도 큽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종목을 제가 정말 믿는 종목만 골라서 정보방에서만 공유하고 있습니다. 박프로 히든 종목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 보이는 영상처럼 따라하시면 됩니다. 제 영상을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저랑 같이 진행하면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여기 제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 놓을 겁니다. 여기 있는 링크로 들어가셔서 구글 폼 적어 제출해 주시면은 저희 정보방에서 히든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실제로 어떤 기준으로 종목을 골라서 왜 이 종목이 유망한지까지 자세히 설명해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따로 분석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미 분석한 종목을 그냥 받아서 따라만 하시면 되니까요. 그리고 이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걸 돈 벌려고 하는 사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여러분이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예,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어떤 식으로 종목을 선정하는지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면 저를 따라 빠르게 계좌를 불리셔도 되고 그냥 공부용으로만 활용하셔도 됩니다. 참고로 구독자 여러분께 추천드린 종목들, 추천드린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이 났다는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기회는 늦게 들어오면 놓칠 수 있습니다. 어, 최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도, 어, 히든 종목을 먼저 받아볼 수 있는 기회도 시간이 지나면은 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 혹시 지금 당장이라도 내 자산을 빠르게 늘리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은 지금 바로 댓글 속 링크로 정보방에 들어오세요. 예, 앞으로도 저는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과 정보를 계속 제공해서 여러분이 빠르게 자산을 늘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회사 이력도 결코 짧지 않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천구백구십오 년 삼성전자 자동화 제어 조직에서 출발해 삼성 반도체 공장의 무인화 시스템을 공급해 온 기업입니다. 즉, 단순한 테마 편승 기업이 아니라 실제 산업 현장에서 검증된 자동화 디엔에이를 가진 회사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현재 알에스오토메이션의 주력 사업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로봇 모션 제어, 두 번째, 에너지 저장 전력 제어 장치. 특히 로봇 모션 제어 부문이 핵심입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컨트롤러, 드라이브, 모터, 센서, 에이아이 알고리즘까지 모두 자체적으로 통합한 모션 제어 full stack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갖춘 기업은 국내에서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사실상 유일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단순 부품 공급사가 아니라 휴머노이드 산업 로봇 자동화, 설비 전반의 시스템 단위로 확장 가능한 기업이라는 평가를 받는 겁니다. 글로벌 레퍼런스도 이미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단순한 국내 강자가 아니라 글로벌 자동화 기업들이 직접 선택한 파트너입니다. 먼저 미국 로크웰 오토메이션과 오 년간 약 육백삼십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 일본 야스카와에는 해외 기업 가운데 유일하게 드라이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유럽의 슈나이더 일렉트릭과도 전략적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협업이나 이름만 올린 제휴가 아닙니다. 글로벌 top tier 자동화 기업들이 알에스 오토메이션의 기술력과 신뢰성을 이미 현장에서 검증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로봇 시장이 본격적으로 커질수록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깊게 연결되는 기업 중 하나가 됩니다. 이제 실적을 보겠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의 연 매출은 약 칠백억 원 규모이고 현재 시가총액은 약 이천이백억 원 수준입니다. 사업 구조를 보면 로봇 관련 매출 비중은 과거 오십 퍼센트 초반에서 최근 오십칠 퍼센트까지 확대됐습니다. 특히 로봇 모션 제어 부문은 수출 비중이 내수와 거의 비슷할 정도로 글로벌 매출이 안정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미 국내에만 의존하는 구조는 아닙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유상증자를 통해 약 삼백오십억 원의 운영자금을 확보했습니다.
이 자금으로 인해 설비 투자와 연구개발 여력이 충분해졌고 단기적인 재무 리스크는 사실상 거의 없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지금의 알에스오토메이션은 재무적으로 흔들리는 기업이 아니라 다음 단계 성장을 준비할 수 있는 체력을 이미 갖춘 상태입니다. 그런데도 주가는 어떻습니까? 다른 로봇 관련 종목들이 이미 몇 배씩 급등하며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것과 달리 알에스오토메이션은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눈에 띄는 상승 없이 거의 움직이지 않았던 종목입니다. 이 말은 곧 기대감이 과하게 선반영된 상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테마에 휩쓸려 급등했다가 조정을 받은 종목도 아니고 단기 수급으로 가격이 왜곡된 구간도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의 관심 밖에서 조용히 체력을 쌓아온 흐름에 가깝습니다. 최근의 주가 흐름을 보면은 이제서야 바닥을 다지고 거래가 붙기 시작하면서 기술적으로도 정배열이 만들어지고 있는 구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급하게 치고 올라온 그림이 아니라 구조가 정리되면서 방향이 잡히는 초입 구간입니다. 즉 알에스오토메이션은 이미 결과를 보여줘서 오른 종목이 아닙니다. 로봇 시장 확대, 현대차와 엔비디아로 이어지는 구조, 그리고 실적 기반이 앞으로 주가에 반영될 가능성이 남아있는 종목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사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핵심은 언제 사느냐, 즉 타이밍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반복해서 실패하는 이유는 대부분 같습니다. 바로 추격 매수입니다. 장중에 주가가 치고 올라올 때 따라 사고, 이후 조정이 오면 불안해져서 손절하고 다시 본전 근처로 오면 매도합니다. 그렇게 반복하다 보면은 정작 가장 큰 상승 구간, 이른바 대시세는 늘 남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박프로는 종목을 던져주는 방식보다 언제 접근해야 하는지를 훨씬 더 중요하게 봅니다. 종목 추천이 아니라 타이밍을 중심으로 실시간 흐름을 공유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정배열이 만들어진 종목은 보통 이동평균선을 타고 움직입니다. 급등과 급락이 아니라 방향성을 가진 흐름으로 올라갑니다. 지금의 알에스오토메이션은 오일선과 십일선을 중심으로 전형적인 상승 추세 초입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직 과열 구간도 아니고 추격을 부를 만큼 멀리 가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종목은 위로 튀는 순간에 쫓아가는 게 아니라 눌림이 나올 때마다 분할로 접근하는 전략이 핵심입니다. 이 타이밍을 지키는 사람만이 구조가 완성되는 구간까지 함께 갈 수 있습니다.
혹시 박프로 히든 종목을 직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신 다음 지금 화면에 보이는 영상처럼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휴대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랑 같이 진행하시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 달아 놓을 테니 그 링크로 들어가셔서 구글 폼만 간단히 작성해 제출해 주시면은 저희 정보방에서 히든 종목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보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어떤 기준으로 종목을 고르는지, 그리고 왜 이 종목이 유망한지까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굳이 따로 분석하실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제가 이미 충분히 검토하고 선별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받아서 흐름만 함께 보셔도 됩니다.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제 매매 방식이 어떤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히든 종목은 알게 되는 순간 이미 늦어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개 영상에서는 전부 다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진짜 히든 종목은 댓글 속 링크를 통해 정보방에서만 공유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링크 확인하셔서 히든 종목 먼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더 가치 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